기품을 높이는 입 무겁게 하는 방법 일곱 가지. 깃털같이 가벼운 입을 닫고 침묵을 지키는 순간 다른 사람과 진정한 관계가 시작된다. 품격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첫째, 남의 잘못 퍼뜨리지 않기. 누구에게나 실수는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퍼뜨리면 신뢰는 사라진다. 둘째, 타인의 비밀 말하지 않기. 다른 사람의 사적인 것은 비밀로 간직하세요. 신뢰는 이렇게 쌓이는 겁니다. 셋째, 자신을 자랑하지 않기. 자랑은 접어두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넷째, 타인의 성공을 쉽게 말하지 않기. 노력을 통해 이룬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세요. 다섯째, 자신의 불평불만을 쉽게 털어놓지 않기. 부정적인 이야기는 가급적 줄이고 긍정적인 대화로 주제를 바꿔보세요. 여섯째, 듣는 것보다 말을 많이 하지 않기. 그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경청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일곱째, 충고 및 평가는 함부로 하지 않기. 누군가의 인생을 재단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모두에게 통용되지는 않는다.